탄핵거부 국민의힘 소속 도의원 탈당 제명과 내란범 제주명예도민증 취소 촉구 기자회견. 탄핵거부 위헌정당 국민의힘 소속 제주특별자치도의원은 즉각 탈당하라! 제주도의회는 위헌정당 탈당 거부 국민의힘 도의원을 제명하라! 제주도지사는 한덕수, 이상민 등 내란범의 제주명예 도민증을 즉각 취소하라! 내란계엄 옹호 국민의힘 제주도당 위원장 김승욱은 정치인 자격 없다. 제주를 떠나라! 9일 김승욱은 언론 인터뷰 중 계엄령은 대통령의 권한이며 대통령의 절박한 심정을 이해한다면 계엄을 과도하게 흥분할 일이 아니라는 취지로 말했다.